저는 보고야 말았어요. 왁스 그릇 만들기 영상에 달린 댓글을요. 댓글을 보자마자 잠들어 있던 저의 연구원 자아가 깨어났어요. 안녕하세요. 궁금한 건 못 참는 수상한 왁싱샵. 오늘의 실험, 왁스로 폰 꾸미기를 할 수 있을까? 폰 케이스를 본격적으로 만들기에 앞서 폰 꾸미기부터 시작해볼게요. 실험 스타트! 오늘의 준비물, 투명한 폰 케이스. 수상한 왁싱샵 연구원의 핸드폰을 가져왔어요. 오래 사용해서 누렇게 변해버린 폰 케이스를 새롭게 탄생시켜줄게요. 기다려 baby. 음, 좀 더러운 것 같으니까 한번 닦고 진행할게요. 전 청결하니까요. I'm clean girl. 다음 준비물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 왁스예요. 귀요미들도 준비했어요. 왁스를 틀에 굳혀 만든 쿠키맨과 하트예요. 저의 마음을 받아주시겠어요? Will you marry me? 한 번의 터치만으로도 느껴졌어요.
온다. 진짜 이뻐.
나는야 아티스트.
이쁜데? 어, 아!
역시 사람은 거만해서는 안 되나 봐요. 저의 소중한 연구원 가운에 스파츌라를 떨어뜨리고 말았어요.
이럴 땐 굳을 때까지 기다리세요.
맞아요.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no touch. 폰 꾸미기를 계속해볼게요. 모서리까지 빈틈없이 왁스를 발라주었어요. 전 꽤나 섬세한 사람이에요. 흐흐. 이제 기초 작업이 끝났어요.
오, 되게 이쁜데요?
핸드폰 주인이 멀리서 노려보고 있지만 무시할게요. 음, 우리 깜찍이들을 어떻게 붙여야 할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요. 쿠키맨이 떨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줘요.
사랑사랑 거리는 건 뭐죠?
아, 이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의도하신 건가요?
아, 그럼요. 그럼요.
예술을 모르는 불쌍한 중생들을 위해 직접 저의 작품을 설명해줬어요.
여기도 있어요. 어, 여기 뭘 추가해줄까?
Are you okay?
하트요.
사랑을 원하는 동료의 마음을 담아 하트를 붙여줄게요. Can you feel my heartbeat? 저도 사랑을 원하니까 하나 더 붙여줄게요. I'm so lonely.
끝인가요?
뭔가 조금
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비장의 카드를 썼어요.
털 좀 주세요.
저 진지하게 하고 있는 거 맞아요. 털을 사용해 스트랩을 만들어줬어요. 짠! 저는 진지한데 동료 연구원이 웃음을 멈추지 못하네요. 당신의 취향을 저격합니다. 빠냐 빠냐. 핸드폰에 착용해볼게요. 난 천재인 게 분명해.
오, 이쁜데?
난 천재인 내가 참 좋다. 찰칵 찰칵. 오늘의 실험 결과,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템이 탄생했어요. 이템 세상에 하나뿐인 유니크한 폰 케이스를 갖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해 수상한 왁싱샵에서 특별히 만들어드릴게요. 소소하고 수상한 궁금증 언제든지 제보받아요. 그럼 안녕!